감동시켰어. 앞에 알았어, 완전. 네?
여기는 인천 연안 여객 터미널입니다.
여기가 연안부두.
네, 연안 여객 터미널.
여객 터미널 맞죠?
네.
아니, 이제 괜히 한 소리예요. 그런 거. 근데 외국 여행은 숙소를 먼저 안 가니까 자동차가 내리면 저녁에 들어오는 거예요.
<laughs> 잘 나오게 찍으시려고. <laughs> 예. 그렇죠. 이왕이면 잘 나와야죠.
잘 나와야지.
네. 잘 나오게 찍으세요. 내가 CD로 만들어 드릴 테니까.
잘 나오게 찍으면 되지. 사람 만들면 되지.
저기가 꽉꽉 안 차요, 다?
던킨도너츠 매장이 있으니 이용하시기 바라며 쓰레기는 실에 표시된 휴지통에 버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남녀 화장실은 1층에 있으며 장애인 및 유아 화장실은 2층에 있습니다. 동물을 보신 후 휴지를 휴지통에 버려주시고 휴지를 변기에 버리게 되면 고장의 원인이 되오니 모두 주의 부탁드립니다. 구명동에는 객실 의자 및 구명통에 안에 비치되어 있으니 안내 방송과.
비행기도 상승기를 타면은 잘 나가잖아. 와, 엄청나네. 바로 밑으로 지나가네.
다.
염소 많아요?
예. 그 30몇만 원 주고 딱 때려잡아.
맛있겠다. 방목이죠?
네.
정말 맛있겠다.
또 내일 대청도라고 그러죠?
소청도 여기.
소청도요?
예.
30만 원 맞아요. 대청도.
대청도는 저쪽.
아니 뭐 얘가 바퀴가 달린 것도 아닌데 뭐 어디서 그랬더니 그래서 데리고 갈까?
선에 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본선 잠시 후 대청도에 입항하겠습니다. 대청도에서 하선하실 승객 여러분께서는 1층 차량 갑판으로 내려가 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본선 잠시 후 대청도에 입항하겠습니다. 대청도에서 하선하실 승객 여러분께서는 1층 차량 갑판으로 내려가 주시기 바랍니다.
미국이랑. 아, 예, 예. 예. 지금 거기 도착하면 한 12시 50분쯤 된다고 그러던데. 예. 네, 12분 도착한다고. 예, 예, 알겠습니다.
남한에서 미국 가고 그때 따라가고 뺏기게 되면 이분이 차지하라고.
거기 보통되고 거기 들어가나요?
자체 발전.
백령도가 좋다고.
여기 사람
뒤로 들어오는 게 있다면 돌아가야 되잖아. 그쪽으로 가야지.
카메라 가지신 분 다 어디 갔어? 그분들이 와 찍어야지. <laughs> 카메라로 찍어야지.
카메라로?
네, 카메라 가지신 분도 어디 있어 다.
카메라 있어?
아니, 카메라 갖고 우리 팀들 몇 사람 갖고 왔어요. 아, 그 찍었지 자연스럽게 벌써 이건 캠코더잖아. 카메라가 아니고.
그랬구나.
땡겨보자, 얼마나 땡겨지나.
자, 저기가 북한 땅인데 저기가
지난번에 저기가 북한 어디라고 TV에서 맨날 나왔었는데 저기가 장산곶인가
많을 거야 아마.
장산곶은 완전 저 걔들 육지 붙은 데고 끝이고.
저기 섬이라고 나왔었는데.
섬은 아니야, 섬.
아니, 저기 앞에 저 무슨 섬이라고 그때.
아, 무슨 섬이라고?
무슨 거기 뭐 무슨 군사기지 뭐가 들어가 있다고 저거 얘기했는데. 천안한 살 때도 맨날 나왔던 거 아니야?
또 없나 보네? 양말이라 오늘?
네?
양말이라서 파견 나갔대.
없어요?
현장에 출장에 갔나 봐.
한 목사님.
정목식당이에요.
예.
그때는 안 빨리 하지.
019 맞습니까?
나라 못 찍어도 이럴 때 이게 필요한 거예요.
아니야? 맞아. 감자 같아.
거기는 저
왜 이렇게 불편하게 앉으셔?
거기는 한쪽에만 앉으시 좁아서 안 돼.
소주 한 잔 드실래요?
일로 오세요.
네.
일로.
먹지 마, 소주. 왜? 왜 먹지 마?
두 명이 앉지 못하게 생겼어.
아니,
다음에 안 먹을 것 같아도 다음에 배고픈데 더 많이 먹을 거야.
음식 잘못하면 예식 같은 거. 그렇죠. 안 먹으면 한 번도 안 먹으면 달래.
아, 이게 또 찍으라고 그랬지 참 목사님이. 무조건 찍으라고 그랬는데 또 무조건 찍어야지 뭐.
예, 무조건 찍으세요. <laughs> 돈 나오는 거 아니니까 무조건 찍으세요. 어서 내려오십시오.
찍어야지, 얼른 빨리 찍어요. 이런 거 하고 있을 때. 신발 메고 있는데 빨리 찍어야지 얼른.
예. 아, 이거는요 카메라가 아니에요. 그냥 움직이세요. <laughs> 편안하게. 예? 예, 예.
이게 물 나오는 거야?
예. 동영상이에요. <laughs>
아니요. 아, 백령도 처음 왔어요.
저도 처음 왔어요.
아주 아주 좋습니다. 인터뷰하는 겁니다. 이게.
예.
아이고 목사님 잘 찍어주세요.
예.
잘 찍어줘요.
그게 또
저기 어떤 여자분이 내려오시는 것 같은데.
네, 잘 찍어주세요.
아, 멋있는 사람이네.
네.
오, 옆모습만 보고 뒷모습만 보고 오해받기 딱 바꿨어.
열쇠 어떻게 하셨어? 보다 몇 개?
아유.
아, 있는 건 다 있어 여기. 어?
<laughs> 아니, 섬지방 처음 오셨나?
참.
왜들 그러죠?
글쎄, 섬이라 없는 곳들이 많은 줄 알았더니 다 있어요.
<laughs> 아, 저 남해 같은 데 한번 들어가 보세요, 그럼. <laughs>
남해? 저 아래?
예. 거제도 한번 들어가 보시고.
거제도는 거기 크지. 여기 제일 큰 섬이니까.
근데 왜 그러지?
아, 근데 거기는 그래도 크다 그러니까 거제도인데 여기 백령도라 그래서 조그만 줄 알았지.
일단 서해 최고북단 백령도까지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자, 목사님 지금 얘기하시는 거 보니까 백령도가 작은 백령도가 아닙니다. 우리나라에서 그래도 8번째 가는 섬입니다. 8번째.
연평도는요?
또 섬으로 배 타고 온다 그러면요, 제주도 다음 울릉도 다음 백령도입니다. 다 이제 다리 놓아졌잖아요, 이제.
예.
예?
맞아요.
자, 우리 백령도가 현재 인천시로 속해져 있습니다. 인천시 옹진군 백련면입니다. 지금 이게 면인데 우리 17개리가 있어요. 우리 주민이 얼마 사냐 그러면 4,700명 살아요.
맞네. 어, 줄었네.
원주민이. 그리고 우리 군인 아저씨들도 우리 주민만큼 정도 됩니다. 여기는 해병대가 99%입니다. 99%. 일부 해군이 있고 공군이 일부 있습니다. 나머지는 전부 다 해병대입니다. 여기가 아마 오늘 다니시고 내일 다니면은 아마 어디 섬에 오신 기분.
코스모스가 그냥 만발했네. 아이고.
예예예예.
참. 여기 코스모스가 이렇게 있는 줄은 몰랐네.
8시 있고 8시 50분 있고 오후 1시 있고 그래야 그러니까
뭔가 진 것 같은데? <laughs> 꼭.
그 혁명이지.
그때 보면 8시 50분 배를 타다가 큰 배를
거기다가 그 환경 정리할 적에 거기다가 좀 그 저기 미화 작업하고 이렇게 모양이에요.
뭐 자꾸 뭐 만드는가 봐.
560명 사는 거예요. 아직도 그 민간인들한테 다 이게 불활 아직 안 했습니다. 왜냐 그러면은 기러기가 저렇게 와 있네 벌써. 저 기러기입니다. 옆에 새, 오른쪽에 새 보시면 저기 기러기가 요새 이렇게 벌써 와서 주워 먹네. 참 철은 계절을 못 당했네.
기러기가 있고.
이렇게 비둘기가들이 다 주워 먹고. 아직 옹진군에서 이걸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백련면이나 옹진군에서 수건 사업이 여기다가 지금 아마 잘 아시겠지만은 천안함 사고 나고 연평도 포격 사건 나고 그래서 저희 주민들하고 지금 우리 옹진군에서 지금 숙원 사업이 뭐냐 그러면은 여기다 비행장 만들고 골프장 만들고 여기다가 카지노를 만들어요.
어허, 워낙 넓으네.
그러면은 중국 사람을 여기다가 다 놓으면은 총알이 필요가 없습니다. 대포알이 필요가 없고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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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사일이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앞으로 그게 이제 우리 백령도 사람들 숙원 사업이 이루어지면은 백령도가 큰 변화가 일어날 겁니다.
아,
네? 큰 변화가 지금 올 겁니다. 이제 우리 이쪽 국회의원이 이제 박상은 국회의원이 우리 이서 담수를 해놨는데 여기가 지금 민물을 다 안 돼요. 지금 왼쪽에가 저기 비행장입니다. 비행장이라
왼쪽.
여기에서 바닷물이 유입이 돼서 아직 민물 반 짠물 반이에요.
여기가 앞이네. 음,
그러다 보니까 사는 고기는 숭어하고 망둥이가 많아요.
음, 망둥이.
그건 민물고기 아니야.
숭어하고 망둥이만 잔뜩 뜹니다.
바닷거지, 바닷거. 숭어는 바닥, 망둥이도 바다고.
아, 여기 민물 아니야, 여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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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닷물.
아, 근데.
네.
뼈가 누렇게 이건 추수 먼저 들어가나 이거 아니.
땅에다 농사지는 이거는.
크리스마스.
개인가 봐. 잘 돼 있네. 내가 잘 돼 있네. 근데 여기는 농사져가지고.
여기가 너무 넓어놔가지고 북한이 백령도를 제대로 볼 수가 없겠구나.